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습니다. 이 관계 속에서 행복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받기도 합니다. 특히 친한 사이일수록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싶고 더 많이 공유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다 드러내는 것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올까요? 오늘은 친하면 친할수록 오히려 숨겨야 할 네 가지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의 소중한 인연을 평생 지키고 더 나아가 당신 자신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관계는 참 중요합니다. 행복의 필수 조건이라고도 하죠. 서로 존중하고 인정하며 평화롭게 지내는 것이 바로 좋은 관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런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원활한 의사소통과 공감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고 생각하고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세계로 들어가 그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것이죠. 동감과는 조금 다릅니다. 공감은 객관적인 성찰을 통해 상대를 이해하는 것이고, 동감은 감정적으로 몰입되어 함께 희로애락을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좋은 관계를 원하지만 때로는 관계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내 진심을 다 보여줬는데 상처받기도 하고 너무 솔직했기 때문에 오히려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계 속에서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모든 것을 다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언제나 최선은 아닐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내면을 보호하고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거리와 비밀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것들을 숨겨야 우리는 더 행복하고 평화로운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자, 이제부터 그 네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관계에 새로운 지혜와 평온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당신의 모든 약점과 불안을 숨기세요. 우리는 누구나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딘가 불안하고 어딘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기 마련이죠. 친한 사람에게는 이런 약점까지 모두 드러내고 싶어집니다. 내 모든 것을 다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 어쩌면 그것은 순수하고 아름다운 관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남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어두운 그림자를 가지고 있듯이 우리 안에는 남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취약한 부분이 존재합니다. 이 부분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진정한 관계의 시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약점을 다 드러내는 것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타인의 약점을 이용하거나 무의식적으로 그 약점을 파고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나의 약점이 상대방에게는 나를 조종하거나 나에게 실망하거나 혹은 나를 떠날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약점은 당신 자신을 가장 잘 아는 당신만이 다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두에게 노출하는 것은 당신을 취약하게 만들고 불필요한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금강경 삼 장의 마음에 집착하지 않으면 모든 업에서 벗어나리라는 구절처럼 당신의 약점에 스스로도 너무 집착하여 그것을 모든 관계의 중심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약점은 당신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일부일 뿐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약점은 당신이 성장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짐처럼 떠넘기거나 동정을 구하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 스스로 그 약점을 마주하고 극복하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발판으로 삼아야 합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내 부족한 점을 친구들에게 다 털어놓았지. 그랬더니 어떤 친구는 나를 이용하려 들고 어떤 친구는 나를 무시하더라고. 나이가 드니 알겠더군. 진정한 친구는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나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감싸주는 거라는 걸. 그리고 내 약점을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그렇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당신의 약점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약점을 알면서도, 아니 알지 못해도 당신을 존중하고 아끼는 관계입니다. 때로는 당신이 겪는 외로움이나 불안 같은 감정들은 당신이 새로운 기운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지하에 뿌리를 내릴 때는 땅속 깊이 잠들 듯 조용합니다. 외로움은 정지 상태가 아니라 가장 깊은 자리에서 일어나는 내면의 정리 시간입니다. 법화경 오 장에서는 모든 존재는 스스로를 비우는 가운데 참된 생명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외로움은 바로 그 비움의 시작입니다. 가득 찬 마음에는 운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불안과 약점을 모두에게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당신 스스로를 보호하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오히려 그 약점을 당신만의 성장의 동력으로 삼고 조용히 보완해 나가세요. 그리고 당신의 강점과 긍정적인 면을 더욱 빛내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더 단단해지고 당신을 진정으로 아끼는 사람들이 당신 곁에 오래도록 머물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약점은 스스로 치유하고 다스려야 할 내면의 과제이지 타인에게 맡겨야 할 짐이 아닙니다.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다스릴 때 비로소 건강한 관계가 시작됩니다. 이 약점과 불안을 숨김으로써 당신은 스스로를 보호하고 진정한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내 약점은 나의 성장을 위한 씨앗이야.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야. 오히려 이것을 통해 더 강해질 수 있어. 두 번째, 당신의 모든 성공과 재물을 과시하지 마세요. 성공과 재물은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너무 드러내고 과시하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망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시기와 질투를 불러일으키고 때로는 당신을 돈으로만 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당신의 성공이나 재물에 의해 좌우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에 기반해야 합니다. 돈 때문에 당신에게 다가오는 사람은 돈이 사라지면 당신 곁을 떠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는 사람은 진정한 친구가 아닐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탐욕을 경계하셨습니다. 금강경 십사 장에서는 마음에 집착하지 않으면 모든 업에서 벗어나리라고 말씀하시며 물질적인 것에 대한 집착이 고통을 가져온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당신의 재물이나 성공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그것을 드러내는 것에 대한 욕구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당신은 진정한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성공은 조용히 내면의 만족으로 경험하고 재물은 지혜롭게 사용하여 당신의 삶과 타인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야 합니다. 성공의 진정한 가치는 그것이 당신에게 가져다주는 내면의 성장과 평화에 있습니다. 타인의 부러움을 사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순간 당신은 끝없는 경쟁과 피로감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한 스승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바람이 불면 모든 먼지가 날리듯 당신의 성공을 너무 드러내면 불필요한 시기와 질투가 함께 날아들 것이다. 진정한 부는 마음에 있는 것이지 밖으로 보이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진정으로 존경받는 이들은 자신의 성공을 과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겸손한 태도로 타인을 대하고 자신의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며 타인의 성장을 돕는 데 기여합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는 사람들은 당신의 재물이 얼마나 많은지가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봅니다.
당신이 힘든 시련을 겪을 때 당신의 재물이 아니라 당신의 인품과 인간적인 매력이 당신 곁에 사람들을 머물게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성공은 당신의 노력과 실력으로 얻은 것입니다. 그것을 자랑하는 대신 겸손하게 행동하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진정한 친구는 당신이 잘 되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주고 당신이 힘들 때 아무 조건 없이 곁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그런 관계는 당신의 재물과는 무관하게 형성됩니다. 오히려 당신의 성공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당신은 진정한 친구를 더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의 재물이 아닌 당신의 인품을 보고 다가오는 사람이야말로 평생 함께할 인연입니다. 성공은 조용히 누리고 재물은 지혜롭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을 과시하기보다 나눔과 베풀의 기회로 삼는다면 더욱 값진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의 가치는 내 안에 평화와 지혜에 있어. 겉으로 보이는 것에 있지 않아. 세 번째, 당신의 모든 꿈과 계획을 모두에게 말하지 마세요. 큰 꿈을 꾸고 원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은 삶의 활력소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친한 사람에게까지 시시콜콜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계획 혹은 아직 불확실한 미래의 꿈에 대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때로는 당신의 꿈이 너무 커서 상대방에게는 비현실적으로 들릴 수 있고, 때로는 당신의 계획을 듣고 질투하거나 방해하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사람에게 꿈을 이야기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꿈에 대한 기대감과 부담감만 커질 수 있습니다. 마치 꿈을 이미 이룬 듯한 착각에 빠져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꿈은 씨앗과 같아서 아직 싹을 틔우기 전에는 외부의 환경에 매우 취약합니다. 너무 일찍 모든 것을 공개하면 불필요한 시선이나 간섭 혹은 부정적인 에너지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꿈이 단단해지고 구체화될 때까지는 조용히 품고 숙성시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법화경 오 장에서는 모든 존재는 스스로를 비우는 가운데 참된 생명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꿈을 모두에게 떠벌리지 않고 조용히 내면에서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 깊이 숨어 있다가 적절한 시기에 싹을 틔우듯이 말입니다.
당신의 꿈은 당신의 내면에서 자라나야 하는 생명과 같습니다. 외부의 평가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오롯이 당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그 꿈의 형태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비판이나 조언은 때로는 도움이 되지만 때로는 당신의 열정을 꺾거나 당신의 독창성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한 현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배가 항해를 시작하기 전에는 배를 만들고 엔진을 점검해야 한다. 목적지를 떠벌리는 것은 불필요하다. 일단 항해를 시작한 후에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면 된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꿈은 당신만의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한 노력은 오롯이 당신의 몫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과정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꿈이 어느 정도 형태를 갖추었을 때, 그때 비로소 당신에게 진심으로 조언과 지지를 해줄 수 있는 사람들과 공유해도 늦지 않습니다. 꿈은 종종 무의식의 영역에서 먼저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당신의 대운이 다가올 때는 꿈을 통해 물, 길, 빛과 같은 상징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꿈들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기운 전환을 먼저 알아챈 것입니다. 꿈에서 받은 긍정적인 감정이나 메시지를 하루를 살아가는 지침으로 삼는다면 당신의 꿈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당신의 꿈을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꿈은 소중하게 다루어야 할 당신의 내면 자산입니다. 그것을 조용히 품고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꿈을 말로만 꾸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을 때 사람들은 당신의 꿈에 대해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을 진심으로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꿈과 계획을 너무 쉽게 노출하지 않음으로써 당신은 불필요한 간섭과 방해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내 꿈은 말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나는 나만의 속도로 나아갈 거야. 네 번째, 당신의 모든 선행과 희생을 드러내지 마세요. 우리는 때로 다른 사람을 위해 좋은 일을 하거나 희생을 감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선행이나 희생을 상대방에게 알려주고 인정받으려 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순수한 선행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거나 혹은 당신이 보상을 기대한다고 오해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선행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는 것은 그 자체로 당신에게 기쁨을 주고 만족감을 주어야 합니다.
타인의 인정이나 보상을 바라는 마음이 들어가는 순간 그 선행은 퇴색될 수 있습니다. 아미타경 삼 장에는 마음이 어지러울지라도 마음을 돌이켜 바라보면 고요함은 다시 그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외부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고요함과 평온함 속에서 선행을 베풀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선행이 진정으로 의미를 가지려면 그것이 어떤 보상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칭찬이나 감사는 잠시 동안의 만족을 줄 수 있지만 진정한 기쁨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평화와 충만함입니다. 당신의 선행은 당신의 인격을 더욱 고매하게 만들고 당신의 영혼을 더욱 빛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수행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남을 돕는 일은 나 자신을 돕는 일과 같다. 그 선행을 누군가에게 알리려 하는 순간 그 선행은 보상이 필요한 거래가 되어버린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선행은 당신의 마음을 맑게 하고 당신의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남에게 드러내려 하지 마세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은 언젠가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진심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서운해하지 마세요. 당신의 선행은 당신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훗날 당신의 삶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당신이 베푼 선행들이 알게 모르게 당신을 돕는 에너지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금강경 이십육 장에서는 모든 법은 자성이 없으니 고요한 가운데 지혜가 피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면이 고요해지고 감정의 흐름이 정돈될수록 기운은 맑아지고 복은 머무를 자리를 얻게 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운을 부르듯이 조용히 베푸는 선행은 당신의 삶에 평온과 감사를 더해줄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나를 위해 좋은 일을 하는 거야. 타인의 인정보다 내 마음의 평화가 중요해. 나의 선행은 나를 위한 조용한 수행이야. 이처럼 친한 관계일수록 이 네 가지를 숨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지혜는 상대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보호하고 당신 자신을 보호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하는 것이 진정한 친밀함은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고 서로의 내면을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친밀함을 만듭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깊이 연결되기를 원하는 관계 지향적인 민족입니다. 하지만 이 정이 때로는 우리를 얽매이게 하고 상대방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때로는 불편한 사람과는 심리적, 물리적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관계를 다 끌어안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적절한 거리 유지가 필수적입니다. 지나치게 밀착된 관계는 오히려 병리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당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좋은 인연은 당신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당신을 성장시킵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다스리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힘들 때는 억지로 밝은 척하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세요. 자기 이해는 건강한 관계의 첫걸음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을 통해 배우고 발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관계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가스라이팅을 경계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현혹하고 교란하고 조작하려 한다면 건강한 관계를 위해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때로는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끊어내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특히 부모님과의 심리적 독립은 성인이 되어 건강한 관계를 맺기 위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과거의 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합니다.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은 중요하지만 지나친 배려는 오히려 자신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착한 아이 콤플렉스에서 벗어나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이 진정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이 모든 지혜는 결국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단단하고 지혜로울 때 비로소 당신 곁에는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고 존중하는 인연들이 머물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평화롭고 행복한 관계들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소중한 존재이고 나를 아끼는 것이 모든 관계의 시작이야. 나를 지키는 지혜가 진정한 인연을 부를 거야. 이 네 가지 지혜로운 속임이 당신의 삶에 평생 이어질 좋은 인연을 불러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지혜로운 조언들을 통해 당신의 관계가 더욱 단단해지고 당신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소중한 관계들을 돌아보고 이 네 가지 지혜를 적용해 보세요. 당신의 내면의 평화와 행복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처럼 삶의 지혜는 관계 속에서 빛을 발하며 때로는 숨기는 것이 진정으로 관계를 키우는 길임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지혜로운 선택이 당신의 인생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 모든 관계는 마치 정원과 같아서 끊임없이 돌보고 가꾸어야 합니다. 어떤 식물은 많은 햇볕을 필요로 하고 어떤 식물은 그늘에서 더 잘 자라듯이 관계 또한 상대방의 특성과 상황에 맞춰 적절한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지혜로운 태도가 이 정원을 더욱 풍성하고 아름답게 가꿀 것입니다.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서로에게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네 가지 지혜를 통해 당신은 더욱 성숙하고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아낄 때 비로소 타인에게도 진정한 사랑과 존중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단단하고 평화로울 때 외부의 어떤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관계는 굳건히 유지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조언들이 결국 당신의 행복을 위한 것임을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인생에서 진정한 행복은 건강한 관계에서 피어납니다. 오늘 말씀드린 지혜들을 마음속에 새기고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관계가 사랑과 이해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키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지혜가 빛나기를. 이러한 지혜를 통해 당신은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더욱 빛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매 순간 의미 있고 아름다운 인연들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당신의 지혜로운 선택이 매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 것입니다. 부디 이 모든 메시지가 당신의 가슴 깊이 울려 퍼져 삶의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행복을 위한 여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여정에 늘 평화와 기쁨이 함께하기를. 이제 당신의 삶에서 이 지혜를 실천할 시간입니다. 관계는 살아있는 유기체와 같습니다. 끊임없이 관심을 기울이고 사랑을 주어야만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당신이 먼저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할 때 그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 긍정적인 관계의 흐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 이 지혜들을 삶에 적용해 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단단해질수록 외부의 어떠한 시련도 당신을 흔들 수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지혜를 얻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지혜를 행동으로 옮겨 진정한 관계의 달인이 되어보세요. 당신의 용기와 노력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삶에 진정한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존재입니다. 이 소중한 지혜들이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모든 조언들이 당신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영원한 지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부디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나 이 영상에 대한 생각 혹은 여러분만의 흔들리지 않는 삶에 대한 경험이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많은 이들에게도 큰 영감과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금빛 철학이 기원합니다.